안녕하세요, 마크호쌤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인데 아이템이 랜덤으로 떨어집니다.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떨어질지 함께 해보도록 하죠. 참나무를 한번 캐보면 프리즈머린 슬라브가 나왔습니다. 아하하하. 야, 이게! 그렇다면 옆에 있는 자작나무는? 머쉬룸. 야, 정말 쓸모없는 아이템이 무더기로 나오는. 얘는 모래를 파면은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하하, 영혼의 흙, 지옥 가는 준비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걸 세 글자로 줄여서 쓰레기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아이템 창만 차지하거든요. 그러면 나뭇잎은 어떨까? 자, 나뭇잎은 가마판. 쓸모없는 아이템이 이렇게 우르르르 쏟아집니다. 자, 쓸모없는 가마판만 잔뜩. 꽃을 캐니까 흙이 나오고, 잡초 캐니까 카펫이 나옵니다. 으악! 자갈 캐니까 가마판, 야, 뚜껑문. 자, 그러면 다시마는 뭐가 나올까? 자, 다시마를 딱 캐니까 와우! 다시마 캐니까 뭔가 있어. <laughs> 셜커 박스. 이대로 어떻게 생존하지? 생각해보니까 설마 땅은 좀 다르지 않을까요? Netherite? 이야, netherite 파티? 야, 마크에서 구하기 어렵다는 그 블럭? 하지만 문제가 있지. 나무도 없고 도구도 없다. <laughs> 그럼 무쓸모잖아 이거. 좋은 템 나와도 못 쓰는 게임인 거 인정? 인정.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마을을 찾아가는 길에 다른 은방울꽃이 있어서 캐보니까 오, 철! 하지만 도구가 없어. <laughs> 캐면 뭐함? 저거 어차피 못 쓰는데. 안돼. 길 가다 보니까 꽃이 있길래 꽃을 캐보니까 뼈블럭. 여러분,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뭐냐, 밤이 오기 시작했다는 거지. 도구도 없는데 이 어두운 곳에서 좀비랑 거미가 날 쫓아오는걸? 나 얘네 맨손으로 때려잡으면 뭐 주나? 아이, 필요없는 카펫들. 아이고, 좀비랑. 으아, 잠깐만. 날 쫓아오는 애들이 너무 무서워요. 오늘의 교훈, netherite가 있어도 도구가 없으면 끝이다. 구독 안 하면 다음 생존기에서도 여러분 저는 굶어 죽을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진짜임.